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Burger Rush. 손님들이 주문한 햄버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어, 기본 햄버거인가봐요. 토마토, 치즈, 패티. 오케이, 가자. 어, 바로 다 만들었다. 하지만 재료를 추가해드릴게요. 오, 점프되고 있어. 오, 양파도, 패티도. 오, 도착! 짜잔! 엄청 크니까 쓰러지지 않게 픽으로 고정시켜줄게요. 아래로 꾹! <laughs> 어때요? 엄청난 햄버거죠? <laughs> 좋아하신다. 예! 게임 방법 확인! 이거 가져가시면 돼요. 오, 계란 후라이 열렸다. 안녕히 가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 계란이 들어간 햄버거. 오케이. 주문 받았습니다. 가자. 오, 어, 계란 하나 놓쳤다. 어떡하지? 오, 이, 오, 어떡해. 부딪히면. 오, 오, 아, 이 불도 조심해야 하는 거구나. 어이, 어쩌지? 계란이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픽을 골라서 어떤 걸로 할까요? 오, 요걸로 고정을 시켜주고. 오, 어때? 마음에 들어? 어, 뭐야? 왜 극적이는 거야? <laughs> 계란 하나만 들어가서 그런 거야? 아이, 미안해. 그래도 맛있게 먹으라고. 잘 가. 다음은 보석이 들어간, 오잉? <laughs> 보석이 들어간 햄버거를 만들어 달라고요? 금은보화가 들어간 햄버거는 가보자. 오, 아니, 패티 안에 오, 돈을 넣는 거냐고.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 돈 모양의 양상추일까요? 슝! 가자. 오, 더 많이 넣어드리고 싶은데. 오, 됐다. <laughs> 도착! 우와, 엄청 높아요. 픽으로 고정. 좋아. 어때요? <laughs> 마음에 쏙 드시죠? 진짜로 돈을 드시는 건 아니겠지? 맛있게 드세요. <laughs> 무거운가 보다. 다음 손님. 어, 이건 연어인가? 햄버거 안에 생선을 넣으라고요? 어, 손님이 원하신다면 넣어드리죠. 오, 이제 이상한 상한 음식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오, 저 포크도 조심하고. 점프! 오, 가자. 오, <laughs> 진짜 생선 째로도 있네. 오, 여기 아까 조심해서. 오, 가자. 오, 거의 다 왔어요. 어, 도착! 우와! 푸짐하게 이번에도 많이 쌓았다고요? 오! <laughs> 요리조리 볼 때 너무 귀여워요. 마음에 드시죠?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버섯! 그치, 버섯 넣으면 맛있지. 가자! 오, 불 타는 데는 조심해서. 오, 이 상한 음식들. 오! 점프! 오, 가자! 오, 안에 재료를 오, 잘 넣어서.
오, 가자. 오, 점프. <laughs> 재료를 하나씩 모두 담아서. 오, 퍼펙트. 좋아. 여기요. 버섯이 들어간 햄버거 완성이요. <laughs> 다들 엄청 마음에 들어해요. 만세까지 하다니. 예! 다음에 또 오세요. 제가 햄버거를 좀 만들죠. 오, 팬케이크 같은 건가? 가자. 오, 엄청 예쁘다. 안에 가득 담아가야지. 오, 맛있겠다. 엄청 달콤할 것 같아요. 점프! 오, <laughs> 잔뜩 넣어서. 오! <laughs> 오, 아깝게 하나 놓쳤네. 여기요. 어, 너도 높으니까 고정해주겠어. 픽도 엄청 길어요. <laughs> 어때? 마음에 들지? 어, 유니콘 옷이랑도 잘 어울린다. 맛있게 먹으라고. 안녕. 다음 손님은 오, 매운 고추를 넣어드릴게요. 좋아. 오, 매콤하게 드시려나 보다. 점프! 오, 이 뭐야, 바퀴벌레였어? <laughs> 징그러. 조심해서 칼도 피하고 여기는 지나서 점프! 오, 가자. 재료를 오! 모두 넣어서 오이! <laughs> 조심해야겠어요. 오이, 징그러워. 안에 들어가려나 닿으면? 조심해서 도착! 오, 토핑을 잔뜩 넣었어요. 픽으로 꾹 고정하고. <laughs> 어때요? 대단하죠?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다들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아. 오, 베이컨을 넣은 햄버거. 오케이. 가자. 다 맛있는 햄버거만 주문하네요. 저 버섯 넣은 것도 맛있고 베이컨이 들어가도 오! 맛있겠다. 오! 전 햄버거도 좋아. 아잉, 다 왔다. 좋아해요. 오! 가자. <laughs> 점프! 오, 잘 넣고 있어. 됐다. <laughs> 여기요. 어, 이번엔 요걸로 고정해서 <laughs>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오야, 좀비 손님이잖아. 어, 이상한 초록색의 햄버거를? 아, 뭐야, 패티도 곰팡이가 펴있는 거냐고. 아, 오, 이런 재료를 넣어가면 <laughs> 아, 멀쩡한 재료가 한 개도 없잖아. 좀비만을 위한 오, 특별한 햄버거로 오, 만들어주겠어. 어, 이 초록색 뭐야. 안 먹고 싶어. <laughs> 아, 오, 이것도 그래도 주문하신 거니까. 오, <laughs> 엄청 마음에 드시나봐요. 오, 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빨리 나가주세요. 오, 이런 거 남기고 가지 마. <laughs> 이번엔 고구마인가?
고구마가 든 햄버거 출발! 오! <laughs> 바퀴벌레는 조심해서. 오! 안 돼! 오! 오! 아이! 놓쳤다. 아까, 아까워요. 완벽한 햄버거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특별히 주문한? 오! 고구마도 넣어서 맛있게 가져갈게요. 오! 오! <laughs> 좋다. 어, 가득 담아 도착! 오, 이 정도면 우. <laughs> 어때요? 다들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저 먹으려면 한참 걸리겠다. 이번엔 타코 토핑을 넣어드릴게요. 저 불에 굽는 건 줄 알았더니 불에 닿으면 안 돼서 장애물이라 피해줘야 돼요. 오, 가자. 점프! 오, 오이 닿지 않게. 어, 이쪽에 상한 음식들은 넣지 않고 점프! 좋아. 어, 이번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점프! 오, 좋아. <laughs> 도착! 부탁하신 재료도 잔뜩 넣었다고요? 허이, 마음에 드시죠? <laughs> 다음에 또 오세요. 오, 이제 손님이 두 명 남았어. 감자튀김이랑 햄버거만. 역시 세트로 먹어야지. 어, 감자튀김 넣어버렸네? 햄버거 먹을 때 감자튀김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laughs> 당연한 얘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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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같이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감자튀김만 먹어도 맛있는데. 점프! <laughs> 오, 오, 오. 조심해서. 오, 양쪽에 다 불이잖아. 도착! 우와! 칼로리 엄청 높을 것 같아. 픽으로 고정하고. <laughs> 엄청 맛있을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어, 뭐야? 다시 첫째 날로 돌아왔잖아. 어, 레벨 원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어, 뭐지? 손님이 열 명이 다였나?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Burger Rush 게임을 해봤어요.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